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요새 선으로만 그려가지고 그리는 그림들 그런 거 많이 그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기저기 못 다니니까 오랜만에 예전에 여행 갔던 사진들 꺼내셔가지고 같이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Unsplash에서 사진을 하나 다운받아가지고 그 위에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Unsplash에서 파리를 검색을 해서 원하는 사진을 고를 거고요. 여러분은 여행 다녀온 사진들 아니면 해변가가 있는 사진들 그런 게 조금 이쁠 거예요. 이 에펠타워 이 사진을 가지고 작업을 할 거예요. 다운을 받아가지고 얘를 프로크리에이트에서 불러줄게요. 만약에 원하는 캔버스 사이즈가 있으시면 캔버스를 먼저 만든 다음에 사진을 불러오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사진 위에다가 작업을 할 거라서 여기 실행하셔서 사진 버튼 눌러가지고 사진을 불러올게요. 여기 위에다가 하얀색 선으로 그림을 그릴 거기 때문에 살짝 톤을 낮춰줘야 돼요. 레이어 하나 추가해서 어두운 색 계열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요. 까망색이나 좀 이렇게 남색 계열 그런 걸로 하시면 돼요. 이 색을 끌어오신 다음에 레이어에다가 쭉 올라가시면 블렌딩 모드 중에 곱하기 있죠? 곱하기로 하시고 투명도를 원하는 정도에 맞게 낮춰주세요. 그냥 20에서 30 언저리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레이어 하나 다시 추가한 다음에 여기에다 그림을 그릴 거예요. 컬러는 밝은 색을 해야지 잘 보일 거니까 하얀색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브러쉬는 잉크 그룹의 시럽이라는 브러쉬를 사용을 할 거예요. 만약에 자주 사용하시는 브러쉬가 있으면 그거를 쓰셔도 되고요. 얘는 그냥 엄청 특별한 느낌의 브러쉬는 아닌데 힘 조절에 따라서 두께가 확확 변화가 되는 그런 브러쉬예요. 이거를 가지고 할 거고요. 따로 브러쉬 수정을 안 하고 시작을 할 거예요. 만약에 여기 사람이 들어가 있는 사진이면 그 사람을 따라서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 손을 그릴 거예요. 손으로 만드는 그 LOVE, love라는 글씨를 여기에다가 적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사진을 줄이고 레이어를 하나 아까 추가했죠? 검은 거 위에다 그리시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자기 손을 보고 그리는 거죠. 이렇게 손을 보고 그려볼게요. 이렇게 약간 옆으로 해야지 저는 잘 그려지니까. 어차피 제가 말씀했듯이 프로크리에이트는 실행 취소랑 되돌리기가 되게 쉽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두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시면 돼요. 브러쉬 크기는 적당히 해주시고 조금 작아도 될 것 같아요. 얘가 힘을 주면 딱 두꺼워지는 브러쉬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엄지 말고 검지부터 두 번째 손가락부터 이렇게 여기다가 조그맣게 그려줄 거예요. 선으로만 그리는 이런 그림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 손떨림이 느껴지는 그 선이 되게 예쁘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손에서 눈을 떼지 마시고 주시고 여기 주름 있죠? 주름 같은 거를 표현을 해주세요. 그다음에 지금 제 시야에서는 손가락이 약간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이는 시야에 맞춰서 손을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L자가 완성이 됐고요. 팔목이 너무 가늘어져서 조금 지워줄게요. 에어브러쉬에 소프트 브러쉬를 이용해서 지워줬고 다시 이어서 그림을 이렇게 그러면 L자가 됐고 혹시 모르니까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해서 그릴게요. O자는 이렇게 O자를 만들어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손을 시점을 조금 바꾸는 거죠. 너무 그림 그리기 수업같이 돼버렸는데 이런 식으로 그리시면 돼요. 만약에 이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은 이 장면을 사진으로 찍은 다음에 여기다가 사진을 불러와서 대고 그리면 조금 더 쉽겠죠? 근데 저는 이렇게 그냥 보고 그릴게요. 약간 어색한 거 있어도 예쁘게 그려지니까 괜찮아요. 여기다가 O자를 그릴 거니까 이번에도 두 번째 손가락부터 그릴게요. 여기 이렇게 접힌 부분이 있죠? 그다음에 손톱이 살짝 보이고 엄지 손톱이 여기에 있고요.
제 손이 좀 이상한가 봐요. <laughs> 그리고 나니까 모양이 좀 이상한데 지우개를 하드 에어브러쉬로 바꾸고 쓸게요. 제가 지금 커서가 안 보이게 해놔가지고 여기 설정에 브러쉬 커서를 보이게 했는 건데도 잘 안 보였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어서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여기 접히는 부분 이렇게 있고 얘를 지워줘야겠죠? 두 번째 손가락이 너무 얇아진 것 같아서 좀 더 두껍게 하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 안쪽에 손바닥이 살짝 보이거든요. 뒤쪽에 있는 거니까 손에 약간 힘을 빼면은 선이 얇아지잖아요. 그거를 이용해서 하시면 조금 더 리얼하게 그려질 거예요. 여기 두 번째 손가락도 조금 더 두껍게. 엄지부터 조금 그리는 게 쉬우실 거예요. 이렇게 하고 여기 뒤에 손가락이 조금 보이고 이쪽에 가운데 손가락이 보이죠? 이렇게 하시면 손등이 좀 더 두꺼워야 돼요. 이렇게. 그다음에 O자가 됐고 V자는 이렇게 이 모양을 가지고 그리시면 되죠. 레이어 똑같이 추가해서 방향을 조금 바꾸고 싶으니까 먼저 그린 다음에 살짝 이동을 할게요. V는 살짝 위로 올린 다음에 방향을 바꿔줄 거라서 눈을 계속 손을 따라가면서 그리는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 엄지손가락이 가려진 게 이렇게 있고 주름도 그려주고 손톱도 그려주시고 약간 울퉁불퉁하게 해야지 이 손에 관절이 있다는 그게 느껴지니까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그 다음에 제 시점에서는 지금 이쪽에 네 번째 손가락이 있어요. 이렇게 있고 여기에 새끼손가락이 살짝 보여요. 얘가 좀 내려왔죠, 많이? 큰 틀을 안 잡고 물체만 보고 그리면 약간 이런 오류가 있긴 한데 이 정도는 지워서 또 가능하니까 괜찮아요. 네, 살짝 이렇게 보이고 여기에 저는 엄지손톱이 조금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릴게요. V가 됐죠? 이동을 해주려고 했는데 지금 손가락 자체가 좀 길게 빠져있는 구조여가지고 옮길 수가 없게 됐어요. 그다음에 LOVE, E는 이런 건데 얘는 이제 반대로 반전을 시켜야 되잖아요. 얘는 진짜 다른 위치에다 그리고 위치를 변경을 해줄게요. 여기에다가 손가락이 3개. 얘도 엄지손가락부터 먼저 그려볼게요. 얘는 손가락이 힘이 딱 들어가니까 주름이 조금 강하게 있어도 돼요. 이렇게 하고 이 앞에 있는 것들을 힘을 조금 줘서 세게 하면 선이 두꺼워지죠. 그 다음에 여기에 가운데 손가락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마디 주름 살짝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 네 번째 손가락도 너무 일직선으로 그리면 오히려 손가락 아닌 것 같아서 살짝 울퉁불퉁하게 뼈가 있잖아요. 이 살 아래 그런 느낌을 조금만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주름도 그리고 손톱이 여기 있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쭉. 지금 얘는 레이어가 따로 있는 거니까 겹쳐도 상관없어요. 그다음에 여기 살이 이렇게 주름이 꽤 많거든요. 이 자세를 할 때는 손가락이. 그다음에 두 번째 손가락도 이렇게 해주시고 쭉 이렇게. 여기 좀 어색한 부분은 다시 그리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E자가 완성이 됐어요. 이제 얘를 반전을 시킬 거예요. 손이 쥐가 나네요. 여기 화살표를 선택을 해서 수평 뒤집기가 있어요. 얘를 눌러주시고 그냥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실 거고요. 균등 탭을 눌러주신 다음에 줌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일단 이 정도 위치에다가 이렇게 해볼까요? 좀 더 작게? 이 정도? 회전도 살짝 시켜서 E자를 만들어주세요. 이게 사실 알파벳 방향으로 보면 E자가 아닌데 손이 여기 있는 게 나으려나요? 다시 해볼까요? 이게 나은가요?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하고 밑에 조금만 더 그려줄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나머지 것들도 다른 손가락에 맞춰서 바꿔주시면 돼요. 이런 작은 것들은 펜슬로 하면은 더 오히려 사이즈 조절하는 거나 이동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동할 때 이렇게 바깥쪽을 건드려서 이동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축소, 확대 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하고 레이어 또 선택해서 이렇게 하고 L자도 이렇게 이 E자를 마지막 레이어를 조금 더 붙여볼게요. 얘네들이랑 이런 식으로 이 정도? 그 다음에 이 V자에 있는 선을 지울 거예요. 조금 얘네 겹쳐 있잖아요. V layer 선택해서 얘를 살짝 지워주시고 여기 손 잘린 부분도 이어서 그려주시고요. 지금 이 L자에서도 손이 좀 잘렸죠? 얘가 좀 더 길어야 될 것 같아서 살짝 지우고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E자 마지막 레이어에서 얘를 이렇게 길게 빼주시고 지금 O자가 손가락이 조금 선들이 두껍잖아요. 보시면 얘 맞춰서 나머지 것들을 조금만 다듬어 주세요. 이 위에 조금만 힘을 줘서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겠죠? 너무 모든 선들이 다 동일한 두께로 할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L자를 좀 해볼게요. L자도 여기 두 번째 손가락이 너무 가늘게 그려져서 그 다음에 E자도 조금만 힘을 줘서 그려주면 좀 더 진해지죠, 그림이. 라인으로만 그리는 그림은 선 두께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해서 그리시면 돼요. 레이어 하나 더 추가해서 하트를 하나 그려볼게요. 그 다음에 핑크색으로 레이어를 밑에다가 내린 다음에 칠해줄게요.
이 브러쉬는 선이 따라오는 느낌이 드는 브러쉬예요. 모노라인처럼. 이게 싫으신 분은 브러쉬 설정에 streamline을 줄여주시면 돼요. 저는 그냥 그대로 쓸게요. 이렇게 칠을 해주면 여행사진 꾸미는 게 완성이 됐어요. 여기에서 조금만 더 손을 건드려 본다면 이 L자에 있는 레이어를 선택을 해서 마술봉 모양 선택하신 다음에 픽셀 유동화 밀기를 해주시고 왜곡은 조금 줄일 거예요. 20% 정도? 압력은 한 50이면 되겠죠? 그 다음에 크기는 30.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조금씩 움직이면 손 모양을 아니면 손 두께를 조금씩 조절할 수가 있어요. 크기를 줄여서 내가 그린 그림의 모양을 조금 다듬을 수도 있는 거죠. 약간 팁이라면 팁이에요. 아까보다 좀 더 두꺼워졌죠. 크기를 크게 하면 너무 옆에 있는 것까지 다 움직여지니까 적당히 그 사이즈를 조절을 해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되고 손도 조금 두껍게 이렇게 보면서 밀 수 있으니까 조금 자연스럽게 할 수도 있어요. 이 V자도 한번 해볼게요. V자에서 마술봉의 픽셀 유동화 똑같이 밀기를 이용해서 사이즈 조절하시면서 손 모양을 조금 더 다듬어 주시고 이게 움직여지면서 선 두께도 조금씩 변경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보시면서 하시면 돼요. 너무 많이 하면 또 부자연스러워지니까 적당히 해주시면 끝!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